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어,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팔 분인데 어, 머리 왜 이래. 네, 아무튼 지금 뉴저지로 가야 돼. 비행기를 타러 가야 돼요. 보면은 여기 다 빨래도 이렇게 좀 해놨고 짐도 이렇게 싸놨고 집 정리를 한번 싹 했습니다. 주일날 청소를 못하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 다시 또 뉴저지로 갑니다. 다음 주면 spring break예요. 그래서 뉴저지에 가서 좀 쉬고 놀고 이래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뉴저지에 가는 걸 한번 브이로그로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아무튼 지금 인앤아웃도 사가야 돼가지고 동부에 있는 사람들 주려고 좀 촉박합니다. 얼른 가보겠습니다. 솔렉에 있는 인앤아웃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버거를 총 다섯 개를 사가야 돼요. 얼른 사야 되는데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버거를 다섯 개를 시켰어요. 두 개는 오늘 갈 선생님 집 거고 세 개는 친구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많이 사보는 거 처음인데 그래도 인앤아웃이 가격이 싸서 이십오 불도 안 했습니다. 얼른 가지고 가볼게요. 아니, 지금 이게 나왔는데 너무 많아서 박스에 주더라고요. 다섯 개를 시켰으니 뭐 그럴만도 한데, 와 진짜 하나 먹고 싶다. 얼른 가지고 출발할게요. 늦었어요. 친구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 조금 있다가 친구 집에 차를 두고 공항으로 갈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친구랑 좀 놀고 오겠습니다. 해야지 해야지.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언제 와도 설레는 건 공항인 것 같아요. 마스크를 쓰고 들어가야지.
The airport are required to wear a face mask over their nose and mouth.
조금 일찍 와서
Please contact airport employee if you are in need of a face mask.
널널하게 가도 될 것 같습니다.
Thank For your cooperation.
확실히 저녁이라 사람이 별로 없네요. 네. 오늘 일찍 왔으니까 그만큼 뭐 놀다 가면 되니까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security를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Security 키고, 아 키고라는 security 통과하고 카메라 켤게요. 네, 아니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도 유타가 스키로 되게 유명한데 스키 타러 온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저기 멀리 막 짐 길쭉한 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거. 너 이거 다 스키거든요? 아, 진짜 제대로 온다, 제대로 와. 야, 아, 난 여기로 갈 게 아니라 거기로 가야 됩니다. Security 받고 올게요. Security를 통과를 했습니다. In-N-Out이 혹시나 걸릴까봐 조마조마했는데 다행히 아무런 문제 없이 잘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고요. Boarding 시간까지 한 시간 반이 남았습니다. 근데 뭐 공항은 일찍 오는 게 좋은 거니까 혹시 모를 걸 대비해서 그냥 느긋하게 가겠습니다. 커피를 먹고 싶긴 한데
Salt Lake City Airport.
제가 내일 일정 생각보다 빡세요.
Passengers wishing to smoke must exit the airport and go to the designated smoking area.
그리고 커피를 먹으면은 안 될 것 같아서 비행기에서 자, 가뜩이나 잠도 못 자는데 커피를 먹으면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것 같아서 그냥 게이트로 이동을 한 다음에 거기서 한번 존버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Thank you.
공항은 뭐 여전하네요. 그때 판다 익스프레스 없었는데 판다 익스프레스 생겼고 스타벅스 잘 있고, 하여간 솔렉 공항은 정말 좋아요. 잘 지어가지고. 그리고 생각보다 사람이 많다는 게 놀랍습니다. 아무튼 한번 저는 게이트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한국이랑 정말 다르죠. 물론 한국도 국내선 이렇게 활발하게 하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더합니다. 더해 여기는. 제가 오늘 탈 거는 여기요, 뉴악 유나이티드 천오십칠 비 십사 번 게이트 열두 시 십 분 on time이라고 합니다. 갑시다. 아우 피곤해. 오늘은 비행기에서 잠을 좀 잘 좀 잤으면 좋겠어요. 솔렉 공항에서 델타 말고 다른 항공사 타면 안 좋은 게 엄청 걸어야 돼요. 지금 이미 한 오 분 이상 걸은 것 같은데 이게 터미널이 두 개인데 여기가 또 델타 항공이 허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동을 엄청 해야 됩니다. 그래도 뭐 여행 가는 거니까 즐겁게 가지만 여행 갔다 왔는데 이러면 피곤할 것 같아요. 하지만 다행히도 저는 올 때 델타 항공 타고 옵니다. 그럼 그냥 바로 나가면 돼요. Nice. 얼른 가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비 십사. 아, 힘들어. 아무튼 저는 이제 공항에서 존버를 해보겠습니다. 방금 저희 비행기에 부기장님을 만났는데 아, student pilot이라고 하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아까 제가 잠깐 그 타면 탑승하면은 그 cockpit에 잠깐 방문해도 되겠냐 하니까 어, 바로 left 해서 들어오라고 하대요. 혹시 한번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볼게요. Boarding 시간까지 한 오 분 남았는데 갑시다. 상당히 피곤하네요, 지금. 오늘 아침에 다섯 시부터 깼기 때문에 아무튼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탑승입니다. 여행 갈 때 이 boarding bridge 건너가는 게 제일 설레는 것 같아요. 아무튼 cockpit으로 entry를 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찍고 아니면 그냥 혼자 잘 갔다 들어오겠습니다. Oh, really? Oh, thank you. Wow, it's really cool. Ah.
Want to sit in the seat? Sit over here if you want.
Yeah. But you know what? It's really everything is a complete more complicated than like the Diamond forty. It's like Diamond forty is really simple, but it's like 네, 아무튼
Yeah.
We're almost ready to go, so please put away your carry-on items, including large electronic laptops.
cockpit에 언제 들어가야 되냐 되게 좋네요.
Feel free to use, feel free to keep using and charging your phones and tablets.
저는 이렇게 탑승했습니다. 이번에 이거 탑승을 했고 이제 뉴저지로 갑니다.
Just make sure that they're in airplane mode and either placed in a pocket or held. If you're sitting in the next row, please unplug all devices from the outlets, fasten those seatbelts, bring your seats all the way up.
근데 지금 여기가 지금 일부러 맨 뒤 좌석을 했는데 좌석이 안 접혀요.
Put away your tray tables and video monitors.
아, 그러니까 tilt down이 안 돼요.
If you've readjusted your headrest or footrest, please move those back to its original position.
이걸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한국말로. 아무튼 가는 동안 자고 싶은데 잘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네, 뉴저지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거의 다 왔답니다. 다섯 시 사십 분인데 거의 못 잤어요. 생각보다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아요. 얼른 내려가서 쉬고 싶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밖에 지금 영하 칠 도라는데 반팔. 아, 추워. 아무튼 빨리 쌤 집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상당히 피곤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동합시다.
Seriously. Well, maybe even more than that.
리프트 잡았습니다. 빨리 와야 될 텐데. 뉴욕공항에 차가 진짜 많아요. 쓸데없이. 나만 여름이네? 도착했습니다. 네, 아무튼 저 영상에서 봤던 거랑 똑같죠? 아무튼 도착을 했고 이제 여기서 오 일 동안 머물게 됩니다. 오 일 동안 영상 많이 안 찍진 않을 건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만 쉬러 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